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최철용의 경제TV입니다. 오늘은 코스모스 폴카닷에 도전장을 낸 인터체인 오르빗체인 ORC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는 투자자 본인의 책임하에 하는 것이며 본소개는 매수 의견이 아님을 밝혀드립니다. 토큰 포스트, 코인니스 인터뷰, 볼륨 29 오르빗체인. 오르빗체인은 자체 개발한 탈중앙화 interchain 커뮤니케이션 기술을 활용, 다양한 public 블록체인 간의 상호 호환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최근 오르빗체인의 핵심 기능을 모아 탈중앙화 cross-chain bridge 프로토콜인 오르빗 브릿지를 런칭, 이더리움과 클레이튼 간 자산 이전을 지원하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향후 더 많은 체인을 추가 지원, 이용자 편의를 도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Interchain이라는 것은 다른 블록체인들을 서로 연결하기 위한 체인입니다. Interchain을 사용하면 A라는 암호화폐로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interchain으로 연결된 B라는 다른 암호화폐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Interchain 방식의 암호화폐는 한국의 주 아이콘 루프가 개발한 아이콘과 아이온, 코스모스 코인, 폴카닷 등이 있습니다. Interchain 역시 블록체인의 확장을 위한 방법입니다. 즉, interchain이란 sidechain과 달라 서로 다른 체인들을 연결하여 서로 다른 암호화폐로 사용 가능하게 해주는 블록체인입니다. 오르빗체인도 interchain입니다. 이데일리, 오지스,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으로 DeFi 확장. 블록체인 기술 회사 오지스 대표 박태규가 글로벌 최대 암호화폐 가상자산 거래소 바이낸스의 블록체인 플랫폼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동작하는 탈중앙화 금융 프로토콜 벨트 파이낸스를 출시합니다. 벨트 파이낸스는 DeFi의 결합성을 기반으로 유니스왑, 커브 같은 자동화 market maker, Automated Market Maker AMM 프로토콜의 장점과 예치된 자산을 다른 DeFi 프로토콜과 연계해 최적의 보상을 제공하는 자동화된 보상 복리 방식을 결합한 새로운 컨셉의 탈중앙화 금융 DeFi 프로토콜입니다. 특히 벨트 파이낸스는 테더, USDT, DAI, DAI와 같이 가치와 성격이 동일한 코인으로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비영구적 최소화하면서도 시스템화된 예치 수익의 최적화를 제공받을 수 있어서 효율적이며 예치된 자산에 대해 최적의 보상을 제공하는 자동화된 보상 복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지스는 cross-chain과 탈중앙화 금융기술을 연구하며 여러 재단들과 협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product를 국내외 선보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카카오 클레이튼 생태계에서 동작하는 탈중앙화 금융 프로토콜인 클레이스왑과 서로 다른 체인들을 연결하여 자산들이 체인 간 이동할 수 있는 오르빗 브릿지를 출시해서 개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벨트 파이낸스, 바이낸스 팬케이크 스왑과 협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지스는 이번 벨트 파이낸스의 런칭에 맞춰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의 대표적 DeFi 서비스인 팬케이크 스왑과 협력을 통한 IFO, Initial Farm Offering을 진행, 글로벌 DeFi 시장 공략에 나선다고 합니다. 팬케이크 스왑은 약 4조 원 규모의 유동성과 일평균 약 2천억 원의 거래량을 확보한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최대의 DeFi 프로토콜입니다. 오지스는 자체 cross-chain 플랫폼 오르빗체인을 통해 이더리움, 클레이튼, 아이콘 체인 간 자산 이전뿐 아니라 향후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까지 오르빗체인과 연계해 확장된 상호 운영성과 편의성을 기반으로 더 많은 유동성과 사용자를 확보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러면 오르빗체인 코인에 대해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지스. 오르빗체인은 한국의 주식회사 오지스가 개발한 interchain 프로젝트입니다. 오르빗체인은 비잔틴 장애 허용 BFT, Byzantine Fault Tolerance 합의 알고리즘으로 운영되는 분산형 자산 허브 블록체인입니다. 오르빗체인의 핵심 특징 중 하나는 자산과 정보를 관리하고 처리하기 위해서 현재 공개 체인과 분산된 통신 채널을 연결하는 것입니다. Interchain이라는 아이디어는 서로 다른 블록체인 간 데이터 교환이 어렵다는 불편함 때문에 생겼습니다. 이런 경우 두 개의 서로 다른 블록체인에서 직접적이고 즉각적인 자산 교환을 의미하는 atomic swap이 있습니다. 서로 다른 암호화폐 즉각적인 교환을 위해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일부 암호화폐 바스킷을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완전한 해결책이 아니기 때문에 이를 분산 방식으로 쉽고 빠르며 안전한 교환을 위해서 블록 간 커뮤니케이션, 즉 IBC, Inter Blockchain Communication 프로토콜인 오르빗체인이 탄생했습니다.
오르빗체인은 서로 다른 블록체인 간의 자산 및 정보를 교환할 수 있도록 interchain 프로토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아이디어나 개념 수준이 아니라 실제로 작동하는 제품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오르빗체인의 시작은 이더리움 mainnet에서 DEX, DEX라고 불리는 분산된 암호화폐 거래소용 sidechain 기술을 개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더리움은 가장 인기 있고 신뢰성 있는 mainnet이지만 on-chain에서 DEX를 작동시키기에는 너무 느리고 비싸며 비효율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르빗체인은 2018년 5월부터 DEX, DEX를 개발하여 비싼 가스 수수료 문제, 느린 속도 문제 등의 문제들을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이 성공적인 경험을 통해서 interchain이라는 더 큰 도전 과제를 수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올빗. 지금까지 mainnet 체인과 mainnet 기반 side chain은 독립적으로 운영되어 메인 네트워크 간에 격리되어 있어 main chain 사이의 값 전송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호 운용성의 결여는 생태계의 확장을 위한 큰 혼란을 야기한다고 합니다. 블록체인 위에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이 상호 운용성 문제를 다른 블록체인뿐만 아니라 중앙 집중식 legacy 시스템에 훨씬 유연하게 연결시켜야 합니다. 오르빗체인은 IBC 영역의 아이디어와 상호 운용성 및 연결성을 해결할 것입니다. 오르빗 IBC는 지분증명 POS 기반 validator에 의해 운영되며 단일 프리즈마 작동기 솔루션의 중앙 집중식 문제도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오르빗체인이 이미 상용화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탈중앙화 분산형 암호화폐 거래소 DEX인 올비트에 이미 이더리움 pegging뿐 아니라 비트코인을 오르빗 IBC와 함께 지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블록체인 업계의 최근 키워드는 더 많은 TPS, 더 많은 데이터 처리 및 DApp을 보호할 수 있는 확장성입니다. 그러나 확장성이 좋다고 해서 항상 공용 체인 간의 상호 운영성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개별 블록체인은 서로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로 개발되었으며 자체 합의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 업계가 모든 것을 하나로 연결하는 허브 체인을 필요로 하는 이유입니다. 서로 다른 이기종 블록체인 간 상호 운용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허브 체인을 시도하는 많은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르빗체인은 이미 연결되지 않은 블록체인 세상, Unconnected Blockchain World를 서로 연결하기 위해서 블록 간 커뮤니케이션 IBC를 상용화한 프로젝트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최철용의 경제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